이제 먹어볼까요, 브루나? 응, 물부터 마실까? 너 또 똥 쌌어? 왜 똥 냄새가 나지? 방금 치웠는데, 그지, 브루나? 물 마시자. <laughs> 맛있어, 브루나? 옳지. 잘 먹었네. 자, 비타민 타줄게. 옳지. 자, 옳지. 먹었네. 비타민 다 먹었네. 자, 이렇게 먹자, 이제. 아세요? 이거는 닭고기, 양파, 시금치 170g. 근데 밥솥에 해가지고 좀 너무 묽게 됐어. 그래서 양이 많아도 들어가 있는 건 비슷해. 그치? 아이, 귀여워. 다 묻었네, 브루나. 브루나. <laughs> 어떡해? 다 흘렀어. 먹어볼까? <laughs> 맛있어. 거기 뒤에서 누가 자꾸 노래 불러? 아세요?
잘 먹네. 그지? 아이, 맛있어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손 하면 안 되지, 푸른아. 오, 빨리 먹을 거야, 그지? 빨리 먹을 건데 엄마 왜 안 줘요? 여기 있지? 먹을 거지, 푸른아. 어, 그치? 아, 먹을 건데. 아, 해. 푸른아, 아, 하세요. 아, 아이, 맛있네. 아, 너무 맛있어, 그지? 어이구, 잘 먹어. 어이구, 잘 먹어, 리기. 어, 미간에 주름은 좀 펼까? 미간에 주름 좀 펴볼까? <laughs> 하지마, 엄마 하지마. <laughs> 먹자. 아이, 귀여워. 푸른아, 엄마 보세요. 아, 아, 하세요. 어이구, 어쩜 이렇게 잘 먹어, 푸른아. 아이, 맛있어. 아이, 맛있어. Whole new world. 아이, 맛있네. 그지, 푸른아? 아, <laughs> 그렇게 맛있어. 아이, 맛있어. 앙. 아이, 다 흘렀다. 아구, 맛있어. 엄마가 빨리 줄게, 푸른아. 푸른아, 빨리 먹는 거 좋아하지? 아, 하세요. 아, 아이, 맛있네. 그지, 푸른아?
아니, 아니, 손은 안 되지, 푸른아. 앙 하세요. 앙. 응, 손은 뺐어, 그지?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손은 뺄까, 푸른아? 손은 뺄까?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줄게, 줄게. 푸른아. 푸른아, 윙 할까? 푸른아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윙. 손 빼야지, 푸른아. 윙. 준비한다, 뭐 준비한다. 윙, 숑! 숑 할 건데, 푸른아. 손을 빼야지, 숑 하지, 그지? 푸른아. 손 뺄까? 손 빼고 숑 할까? 푸른아, 윙, 숑! 숑 했지, 푸른아. 숑! 아이, 잘 먹어. 아이, 맛있어. 숑! 숑, 숑! 부릉부릉. 부릉부릉. 시동 걸고 발사! 아이, 맛있다. 아이, 맛있다. 그지? 아이, 맛있네. 잘 먹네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맛있어. Back at me with my reflection inside. <gasps> 푸른아도 손가락이 들어갔어? 물 한번 마실까, 그러면? 물 한번 마셔볼까? 어, 이리 와, 이리 와. 어, 괜찮아, 괜찮아. 물 마실까, 푸른아? 우리 애기 물 마실까요? 아, 물도 잘 마셔, 그지, 푸른아? <gasps> 우리 푸른아는 물도 잘 마셔요, 애기가. <gasps> 애기가 물도 잘 마셔. 어, 그치, 그치. 앙, 옳지, 잘 먹어. 아이고. 앙, 앙. 이제 다 먹어간다, 푸른아. 아이, 잘 먹네. 앙 하세요. 어, 다 흘렸다. 아, 하세요. 앙. 맛있네. 그지? 아, 이게 너무 묽으니까 계속 떨어진다. 아, 할까? 아, 맛있네. 아, 맛있네. 그지, 푸른아? 아, 하세요. 음.
<laughs> 푸른아, 이렇게 다 뱉기야? 아? 너 먹을까? 푸른아, 윙 할까? 윙 할까? 윙 숑! 푸른아 입속으로 숑! 숑숑! 뒤돌아볼 거야. 누가 박수 쳤어, 뒤에서? 누가 박수를 쳤대, 푸른아. 그지? 푸른아 먹을까? 푸른아, 푸른아 윙 할까? 푸른아? 푸른아 이거 뭐야? 푸른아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<gasps> 이거 뭐야? 윙 숑! 푸른아 입속으로 숑! 푸른아 입속으로 숑! 아이 잘 먹어. 아이 잘 먹어. 아세요? 푸른아? 푸른아? <laughs> 볼에 묻었어. 어떡할 거야? <gasps> 누가 뒤에서 자꾸 노래 부르지, 푸른아? 푸른아 이거 먹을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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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 아이 맛있네. <gasps> 이제 그만 먹어, 푸른아? 오, 쉣! 그만 먹을까? <laughs> 엄마가 쏟아버렸어, 푸른아. 이제 그만 먹을까? <laughs> 어떡하지? 많이 못 먹었는데. 우선 이따가 치우고 남은 건 다 먹자. 아, 해. 푸른아, 아, 하세요. 아니, 아니, 손가락. 아, 아 했는데 왜 안 줘요? 아 했는데. 엄마 손가락. 아니, 아니, 푸른아. 몸에 어쩜 좋아? 아, 그랬어. 물 마실까, 푸른아? 애기. 애기 물 마실까? 옳지. 와, 물 잘 먹어. 아이, 잘 먹어. 물 마실까? 아이, 잘 먹어.
아이고, 그랬어. 콜록콜록. 좀만 더 먹자. 다 먹었어, 이제, 브루나. 자, 아 하세요. 앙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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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 하세요. 앙. 아이, 맛있네. 아이, 맛있네. 앙, 브루나. 앙 하세요. 엄마 봐야지, 브루나. 엄마. 엄마. 아, 할까? 애기. 애기, 맘마 먹어야지. 허? 윙. 윙. 손 빼야지, 손 빼야지, 숑하지. 손 빼야지, 숑하지. 그지, 브루나. 숑 할까? 숑. 브루나, 숑 할까? 숑. 손가락 할 거야? 어, 손가락 뺐어, 브루나. 숑. 옳지. 브루나, 엄마 봐야지. 어디서 또 소리가 났어, 그지? 어, 어디서 또 소리가 났어? 숑 할까? 마마, 아이 맛있네. 마마. 아, 하세요. 앙. 옳지, 잘 먹어. 브루나, 애기? 아, 아. <laughs> 맛있어? 아, 아, 맛있어, 그지? 어, 그거 큰 거 들어갔다, 브루나. 씹어. 옳지. 꼭꼭 씹어서 드세요. 이빨은 없지만. 어떻게 다 먹었어, 이제, 브루나. 오, 잘 먹네. 아, 맛있네. 아, 맛있네. <laughs> 아, 맛있네. 응? 양파 맛있어? 양파 향이 좀 나지? 다 먹었다, 이제. 싹싹 긁어 먹을까? 브루나 싹싹 긁어 먹을까요? 아, 아, 아이, 맛있네. 아, 하세요. 아, 옳지. 이거 어떡하면 좋아?
아, 다 먹었다 이제. 어떻게 이렇게 잘 먹어 애기가. 손가락 넣었어? 이제 그만 먹자 그럼. 어머머. 엄마 왜 이러니? 브루나. <laughs> 우선 물 마시자 그럼. 브루나 물을 마셔야 돼 근데. 다 먹었네. 잘 먹었습니다. 박수.